배짱이네.
안녕하세요. 전 배짱입니다. <laughs> 저의 특별 세션입니다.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애들이 샘플 칩들이고요. 이 샘플 칩은 필라멘트들 색깔 비교해 놓은 색깔을 잘 골라 쓰라고 온 칩들이에요. 오, 궁금한데요. 일단 크릴리티 거 이렇게 열었습니다. 사이즈를 봐서도 뱀부에서 온 칩들 개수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실제로 모르겠지만 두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개수 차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. 전체적으로는 비슷해요. 크기도 비슷할 것 같아요. 하나씩 보겠습니다. 투명, 어, 투명도 있네요. 이렇게. 이게 뭔 차이죠? 여기 이게 칩에 이름이 쓰여 있을 텐데, 하나는 하이퍼 피이티지, 첫 번째 게 피이티지고, 그 다음은 씨알 피이티지. 근데 보기에는 두 개 별 차이 없어 보여요. 투명은 두 개밖에 없고, 그 다음에 라이트 블루랑 블루인데 별 차이가 없어요. 이게 뭐지? 얘가 라이트 블루고 얘가 블루래요. 이게 어떻게 그래? 이거 조금 이상하다. 출력물로 만든 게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이제 뱀부칩 이따 열어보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. 색깔이 마음에 드는, 오, 투명이다. 이거 신기하다. 이거 요건 신기하네요. 요거 갖고 싶다. 이거 투명 블루.
그거
이거 색깔. 이거는 전부 다 그거예요. 그냥 사출이에요.
사출? 싹다?
이게 보니까 사출이고 아니고 확인할 때 하는 방법이 있다면서요. 이렇게 여기 이거 뭐라 그러죠? 이거 여기 어, parting line 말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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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란 거 이거 이거 뭐라고 하는데?
Parting line? 아, 그거 사출, 아, 그 그거 그 재료 삽입 구멍 뭐 아이 뭐 이름 있는데.
아무튼 이런 걸 봐서도 얘는 프린팅 된 게 아니고요. 치워! 이제 뱀부 거 열어볼게요. 열려라! 그냥 제가 이거를 예전에 열어봤을 때 일단 뱀부 게 조금 더 느낌이 좋았어요. 여기도 얘도 투명 있는데 얘는 한 개. 얘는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다 말았던 게 뭐냐면 되게 신기한 게 진짜 출력물이랑 이건 것 같아요. 자, 이, 얘는 보이시려나요? 진짜 출력물이 있고 사출이 있고 그래요. 저 처음에 이 사출의 디테일을 보고 이게 뭐라 그래야 돼? 출력물을 흉내낸 출력물인 것 같은 이렇게 텍스처를 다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얘가 다 출력물인 줄 알고 여기 있는 이런 글씨들 있잖아요. 뒤에 보면 음각으로 이렇게 뱀부랩이라고 써 있는데 어, 출력물인데 음각이 표현이 너무 잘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, 이런 어떻게 이렇게 뽑지? 라고 생각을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얘는 사출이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들이 정말 머리를 많이 썼구나 생각이 들었죠.
그건 출력이네요.
네, 맞아요. 이제 보니까는 확실히 딱 티가 나, 알고, 어, 알고 보니까 정말 티가 확 나긴 해요.
음, 음. 알고 보니까 음, 섞여 있어.
이렇게. 네. 그래서 근데 이게 뭘 기준으로 한 걸까요?
모르겠어요.
무슨 기준으로 어떤 거는 출력물로 샘플을 만들고 어떤 거는 사출로 만들고 했는지 모르겠어요.
근데 진짜 왜 사출인데도 <laughs> 진짜 이렇게, 이렇게까지 그니까.
텍스처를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음.
와, 이 디테일은.
그러니까. 그래서 그 디테일에 깜짝 놀랐죠.
음. 근데 크릴리티는 다 사출이네요.
그래서 음. 사출인데 얘네만큼의 어떤 그런 깨알 디테일은 안 보여요. 그냥 딱 봐도 사출이구나 이런 느낌인데.
음. 근데 약간 뭐 좋게 생각하면 어쨌든 쓰리디 프린터 사용자들은 이렇게 결이 나올 거 아니에요.
음.
그러니까 이게 이 사출로 맨들맨들한 게 아니라 이게 광도도 사실 다르기 때문에 광도도 다르니까 이 패턴을 줘서라도 사출을 뜬 게 아닐까.
그치. 음, 근데 저 궁금한 게요.
네.
필라멘트로 출력을 했을 때 어쨌든 출력 온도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이게 진짜, 아, 근데 이제 진짜 페이크는 이런 거죠.
뭐?
사실 투명은, 투명 필라는 쓰리디 프린터로 뽑았을 때 이 투명도가 안 나와요.
응. 실제로 안 나와요? 덜 나온다는 거죠?
안 나와요. 그쵸. 왜냐면 지금 이렇게, 이렇게, 그러니까 혀, 손가락이 움직이는 게 보이겠지만 이 정도로 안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진짜 사기.
그래서 내가 궁금한 거야.
응, 응,
다른 색깔들도 사실 이 칼라칩이라는 거는 내가 이 색상을 확인하고 필라멘트를 구매하는 목적인데 사출로 이렇게 했을 때는 과연 이 색깔 그대로의 필라멘트가 올 것인가가 궁금하죠.
응. 비슷할 것 같은데 이제 가장 문제가 될 거는 제가 보기에는 요 투명 애들.
투명?
진짜 투명 애들은 이게 이 필라멘트 사용해서 출력했을 때 이 느낌 절대 안 나요.
음, 여기도 있었는데?
출력 표현 한 가지, 선까지 표현하긴 했는데, 그쵸. 투명은 더 불투명해요.
얘 보고 싶은데.
이런 거 지금 이게 크릴리티 건데 이게 이런 식의 투명도가 안 나온단 말이에요.
파랑 투명.
프린터는.
응?
이런 것까지 그래 따라하고 싶었겠지.
근데 너무 따라해도 너무 티나게 따라 좀 바꿔서 하면 재밌었을 텐데.
그래. 그, 그래. 약간 뭐랄까 그 너무 정사각형 말고 약간 직사각형?
어. 응. 하트?
하트?
<laughs>
너무 이 너무 이 정사각형 네모까지 그냥. 근데 생각해보니 저거 대량으로 만들어야 하는 거면 언제 출력하고 있나 싶긴 한데 그냥 색상만 알려주면 되니까 사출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음.
음.
<laughs> 아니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진짜 이게 뱀부 거 보고는 와 이거를 프린터로 뽑아서 줬어? 감동이다 약간 이랬는데 보면 볼수록 어 프린터하고 사출하고 섞여 있으니까 약간 기분이 상해, 상한 거지.
<laughs> 섞여 있어.
예, 처음부터.
아니, 섞여 있는 게 더 웃겼어.
그러니까 아니 처음부터 다 사출로 하던가. 이게 왜
나 진짜 이, 여기 뒤에 글자 새겨진 거 보고 감동받았었다니까.
이런 거, 이거는 진짜 프린터예요. 완 이건 프린
근데, 근데 이건 어떻게, 세- 이거 그걸로 새긴 거지? 이거 레이저로 새긴 거죠?
이건 레이저, 파이버. 어, 네, 어, 이거는 진짜 프린 출력이야. 그러니까 이거는 거칠거칠해.
음.
출력물로 나와가지고. 근데 이 뭔가 <laughs> 당한 느낌. 되게 간사하게. 하여튼 그렇다. 그랬었다. 그래서 이 배짱이에 아, 끝내고.
극장의 이상한 세션 끝.
자.